하는 대동회잖아요. 근데 이제 매년 이제 이 대동회를 진행을 해오셨을 텐데 그 대동회 날 좀 평소 그러니까 전해와는 다르게 좀 이렇게 진행하게 된 이유는 우리 마을에 올해 좀 변화가 있었, 있었죠. 바로 이제 저희와 함께 그 농촌 비점오염원을 저감시키.
배는 오다마 잡 오다마.
아,
일반 안 되는 안 하는 차이가.
예. 물을 십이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제곱만 물으면
그 논은 일 헥타르당 사십만
그 면적에서 지금 연구를 해가지고 기계 배수로 물고 다 나와가지고 매일 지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지? 이렇게 하고 있고.
원. 나와서 보급하기가 좀 좋을 그 옛날에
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고정가?
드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즙을 짜는 기계가 있어요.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그, 그 부분을 여기
전부들 즐거운 이런 모내기 행사가 됐으면 좋겠고, 선읍리에서 오신 분들, 도와주시는 분들한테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갑니다. 농촌 비점 오염이라는 것 자체가 생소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런 체험 과정을 통해서 정보를 알려드리는 과정을 통해서 농민분들이라던가 체험객들에게 농촌 비점 오염원을 줄여야 된다는 그 필요성을 전달을 해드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메기와 미꾸리를 방류하는데 순서는 미꾸리를 먼저 방류를 하고 숨을 시간을 좀 준 다음에 한 템포를 늦춰서 그 다음에 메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백로가 많이 날라.
방류를 해서 어느 정도 좀 그 제초를 하는 역할을 물고기가 대신할 수 있는
따로 이렇게 나타내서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이제 약간 생각하는 게 평양
넘어가지고 이제 쓸려 넘어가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네, 정부가 방거를 하고 또 분리를 하고 처리장을 만들
처리장, 처리장 가장
법을 답사를 하고 왔고요. 그쪽에 이제 행정적인 부분과 그리고 지역.
저는 안 난다니까요.
아니라니까.
처음에는 뭐 쓰레기도 군데군데 있는 모습을 봤는데 깨끗해진 모습 보고 저희 마음도 깨끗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침에 오전에 새벽부터 비가 오는데도 또 봉사팀 오셔서 우리 선읍리 우리 노인과 주민과 같이 친환경을 위하여 농약병, 쓰레기 수거를 이렇게 해준 데서 정말 감동이 있었습니다. 전시라고 우리 선읍리 활동한 거를 그래서 오늘 사진 찍은 거예요. 거기다 걸어놓고. 돈 달라고.
농촌 비점오염 관리라 가지고 최적 관리 기법을 적용을 하려고 지금 현재 그 환경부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해서 올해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만든다고?
에이.
단순히 이제 벼 베보고 뭐 이런 것만 막 일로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과 같이 와서 이렇게 체험이랑 마을 주민들이 주시는 따뜻한 식사와 함께 좋은 가을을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어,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걸 도리깨지 도리깨를 묶고 해가지고.
면 그 하천 생태계도 좋지만.
이게 성공적으로 협력을 통해서 가축 사육 제한 지역 확대를 보았고 앞으로의 미래를.
인구 이런 거에 대해만 집중해왔죠.
여봐야 의자는 여보.
영상으로만 구경하는 게 아니라 가서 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동네 와서 좀 뭐가 좀 그런 걸 우리도 만들어.
우리 마을이 지금 어, 그 농촌 비점오염 저감과 함께 우리 마을 환경을 좀 개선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가서 좀 배우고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견학을 해서 그리고서 앞으로 우리 마을의 시정할 점 또 앞으로 좀 이렇게 좀 주민들과 같이 이렇게 좀 갖고 나가는데 도움이 됐으면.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강의하기 전에 한 십 분 정도 공연하고 이렇게 사례 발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공유신 여러분, 만복을 받으세요.
이 주민들이 열심히 해서 어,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을 자체 생각, 마을 부끄러운 곳은 그, 그 행정에 따른 데로 가야 농업기술센터를 찾아갔어요. 경로의.
느낀 점을 과연 돌아가서 우리 마을들을 실천하면서 지속적으로 친환경 마을로 노력을 많이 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가져가라 그랬더니 여기 그 많으신 경우 내 있는 분들은.
일단 물론 초반에는 뭐 궁금해하지도 않으셨었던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일 년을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는 쓰레기라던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줄어들었고 이제는 환경이 좀 많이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주민들의 인식이 조금씩 개선되어 나가고 있다는 점을 느낄 수가 있고, 어, 내년도 사업이 지금 기대됩니다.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계량 물꼬를 통해서 그 비료가 막 개천으로 흘러내려가지 않으면서 오염이 덜 된다는 거에 대해서 우선 제일 중요한 걸 배웠고요. 무조건 쓰레기나 이런 거를 분리수거해서 막 버리면 안 된다는 거, 또 이게 소각 같은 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많이 배웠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견학도 다니면서 또 이제 그, 그 마을 주변 청소를 하면서 동네 분들이 같이 우리 동네가 깨끗해져야 되고 단합과 모든 것을 많이 변화가 온 것 같아요. 그게 참 너무 좋습니다.
이 할머니들도 이게 마당에다가 버리려고 쓰레기 버렸던 거를 다시 주워가지고 한 군데다 모아서 버리시고 그런 걸 보니까 아, 이렇게 함으로써 이런 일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 했거든요. 내년엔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년에 잘 부탁해요.
화이팅! <laughs>
해보니까 어떠세요?